어, IoT PLC 터치 판넬 한글 폰트 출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GitHub 케이디아이 육공삼삼 여기 아이투알에 들어오시면은 여기다가 문서는 이쪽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아, 이쪽에, 아, 목차를 보시면은, 예, 여기 한글 폰트 적용 가이드 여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소스 프로그램에 먼저 이 그 예제의 그 요 위쪽, 요, 요쪽 예제에서 아, 한글을 추가를 했습니다. 요 출력이 나가는 데다가 hello 안녕 하고선, 어, 아이티알이라고 여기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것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아, 바뀌는 부분이, 아, 여기 폰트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폰트를 사용한다는 거, 어, 여기 헤더 파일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우리가 요 헤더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한글 폰트가 여기서 그 모든 한글을 넣어서 폰트를 지정하면은 굉장히 그 파일이 커집니다. 이 메가가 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터치 판넬 요쪽에 그 알피 이공사공 저희가 사용하는 요 터치 판넬의 기본적인, 어, 그것도 이 메가가 안 되는데 이, 이것이 프로그램이 돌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 필요한 폰트만 넣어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헤더 파일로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그 폰트는, 어, 이쪽에 구글에서 제공하는 폰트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 링크를 해놨으니까 이쪽에 들어가셔서 자, 이렇게 뜨면은 여기 get 폰트를 이쪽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download all에서 이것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폰트가 다운로드가 되는데, 아, 여기서부터 한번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다운로드 된 것 중에서, 어, 이쪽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아, 여기 다운로드가 먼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으로 되어 있지만 한번 이것을 다운로드를 압축을 풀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렇게 뜨는데, 아, 우리가 사-, 사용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요것을 사용을 해서 한번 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레귤러 이것을 사용을 해서 폰트를 만드는 방법을, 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운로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 여기 폰트 컨버터 사이트 이쪽에 접속을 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들어오게 되면은, 아, 이렇게 뜨게 되는데, 아, 여기, 아, 자, 여기서, 어, 어, 여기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 이름은, 아, 요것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여기 사, 그 다음에 C 파일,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브라우저에서, 아, 여기는 제가 여기까지 세팅한 다음에 요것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 맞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브라우저에서는 조금 아까 다운로드 받은 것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쓴다고 그랬으니까, 아, 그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받은 중에서 여기 레귤러를 쓴다고 그랬으니까, 아, 이것을 쓰시면 되겠고, 만약에 바꾸시려면 요 중에 또 다른 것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그 심볼에 해당되는 거는, 아, 여기, 아, 한글 폰트를 전부 다 바꾸면 안 되겠고, 제가 요 밑에다 넣어놨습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안녕 아이티알을 여기 넣어놓고, 그 다음에 숫자 넣어놓고, 영어 대문자, 영어 소문자, 그 다음에 특수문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카피를 하셔서 그대로 여기다가, 아, 넣, 심볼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고, 그 다음에 submit을 하게 되면은, 예, 이쪽에 이게, 이것이 생성이 돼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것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컨트롤 C 해주고, 그 다음에 내 프로그램, 어, 작성하는 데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그 기본적으로 그 이대로 돌면은 조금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그 에러를 수정하는 방법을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이것을 맨 처음에 썼더니 계속 에러가 나는데, 그, 아, 이쪽에서 그, 어, 챗지피티랑 대화를 하니까 헤더 파일을 만들어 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 헤더 파일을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그 헤더 파일로 이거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것을 자, 헤더 파일 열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 헤더 파일은 제가 여기 작성해 놓은 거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Visual C plus plus, 어, C 코드로 해서, 어, 이쪽에서 헤더 파일은, 아, 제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여기 헤더 파일. 아, 요대로, 아, 요거는 저 챗지피티가 작성해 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 헤더 파일을 그대로 놓고, 그대로 이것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여기 파일 그 save 해주시고 save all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어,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 에러 나는 것을 한번 그 요것을 잡고 넘어가기 전에 미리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요것을 C 파일을 열어주시고 아, 여기서 그 해, 아, 이거 그대로 놓지 마시고요. 에러가 나니까 요 부분을 아, 이렇게 해서 include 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Save all 해주고 에러가 하나 더 나는데 그것은 제가 에러를 보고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에러가 납니다. 이것이 에러가 나는데 그 에러를 잡고 넘어가면 되니까 아, 이거 에러를 한번 여기 돌려보겠습니다. 여기서 tool에서 예, 보드는 예, 라즈베리 파이 피코, 그 다음에 tool에서 아, 포트 요거 다 잡아주고 자, 컴파일 링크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컴파일 링크 했더니 에러가 납니다. 여기 일오칠칠에 요것이 있다 그러는데 요것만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일오칠칠에 요것을 그대로 컨트롤 C 해주고 아까 그 작성된 것 중에서 어, 요것이 일오칠칠에 나 있다 그러니까 예, 일오칠칠에 요게 있는데 그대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delete 해주시고 save all 하고선 예, 다시 컴파일 링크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컴파일 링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안녕이라는 그 한글이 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그 한글 폰트를 우리가 터치 판넬 엘브이지엘에서 쓸 수가 있고, 아, 기본적으로 텍스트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 여러분들이 다른 tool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그, 어, 챗지피티한테 어, 이것을 그대로 버튼이라든가 이런 것을 작성해 달라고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챗지피티가 해주니까 손쉽게 아, HMI 터치 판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단계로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